아, 이러면은 <laughs> 딜 널널하겠다.
어휴, 딱 그 코인샵 도핑 사오니까 찍어주시네.
진짜 가기 직전에. 좋았다. 아, 오랄 날렸으니까.
오씨, 깜짝이야.
그렇지.
왔어요. 오.
아, 레전드.
네, 제가 올릴 거예요.
네. 이, 일.
어, 저거 너무, 너무 센데? <laughs>
어어어어어어어어.
오, 저, 저, 저 안, 치, 안 칠게요.
어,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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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세다, 너무 세다, 너무 세다.
아, 저 뺄게요, 뺄게요, 뺄게요.
도망, 도망, 도망. 시드링 교체하시고.
<laughs> 씨.
어씨, 너 너무 센데? <laughs> 어, 이거야. <laughs>
어우, 무슨 사 퍼?
에이.
오라.
어어어, 소버, 소버.
아, 그래도 너무, 너무 많이 달리는 거 아니야?
삼 퍼센트. 딜 오십 초.
확인.
한 이 퍼센트까지 까볼까요?
게이, 예, 예, 게이지 슬 약간씩 조정.
오라.
어우, 어우, 씨. 개 아파. 어, 잠깐만. 한 대만.
안돼, 해도 까였다.
오라.
에이.
오케이, 게이지 뺐고.
와, 씨.
해도 까였네. 까였네. 아유, 죽겠다. 에이.
다들 극딜 몇 초 남으셨나요? 저는 십오 초.
저 일
십 초.
저 이제 십 초.
분이야.
저거 그냥 bind 저항 끝나면 bind 걸고 넘어가면 될 듯?
오케이.
네, bind 그냥 걸게요.
네.
시간 맞을 것 같아.
넘어갑시다.
Good. Nice.
프리드. 오, 살렸다.
아, 맞다. <laughs> 영웅 직업군. 네, 일단 숙여요. 처음에 암흑 맞으니까.
왔고, 레이저.
레이저.
이거 잘했다.
갑시다.
오케이.
제가 bind 이을게요.
네.
어, 일 피 터졌다. 그다지 다 터졌다.
bind.
오.
땡. 극딜입니다.
와, 진짜, 와, 진짜 죽을 거 아니야.
네.
야, 잘 까인다. 레이저? 어, 단추.
레이저 빠졌고.
잠깐만, 잠깐만, 살려줘. 돌진.
발각?
됐다. 어, 살았다.
그 레이저 또 있고.
진 레이저.
레이저?
레이저. 오, 이제 세 개 나온다.
조금 더 하면 이제, <laughs> 조금 더 하면 정오컷 되겠네.
어우, 씨, 잠깐, 너 너무, 너무, 너무 많이 줬는데.
레이저.
레이저.
응.
아이고, 나, 나 죽어. 죽었다.
이거 그냥 석양에서 쓰실 분들이 정오에서 써버리면은 진짜 정오컷 될 수도 있겠네요.
네, 이거 정오컷 나겠는데요. 세 개씩. 근데 이제 세 개씩 나온다.
게이지 한번 빼고.
이거 슬슬 게이지 뺄 사람들 좀 빼야 될 듯.
아, 죽겠.
아씨, 죽. 오, 안 죽었다, 씨. 어, 죽는 줄 알았.
레이저.
레이저? 네, 이거, 이거 신봉님까지 이제 첫 극딜에 쓰면은 딱 되겠는데.
그러게요. 지금 몇 초 남았는데 곧
남, 길이 너무,
네, 지금 육 초 남았네.
패, 일단 곧 패턴?
길이 남는데요, 여기.
네, 중앙, 중앙.
응, 가운데, 가운데.
어어, 레이저 조심, 레이저 조심. 저 끝나고 곧 오지 싶은데.
아, 아, 씨, 잠깐만.
아, 온다, 온다.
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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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,
오른쪽, 오른쪽,
세레납, 세레납, 세레납.
어디야, 어디야.
오른쪽, 세레납, 세레납.
여기다.
무적기 써야겠지.
아, 이야이.
이렇게 쓰고 싶었는데. 아니, 뭐, 그냥 이거 bind 걸고.
네, 됐다.
네, bind 오.
저 극딜온?
네, 그냥, 조- 그냥 조져야 돼요.
맞네.
Good. 수고하셨습니다. 이거 그냥 정옥
이거 신봉님의, 신봉님 일 패에서 그 삼 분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그냥 처음에.
극딜 안 쓰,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
응.
어떤가요?
일, 일 패에서 극딜이요. 삼 분 극딜.
아, 그러면 그 다음에는 그냥 리퍼랑 오라만 키는 걸로 해야겠다.
네. 일 패, 일 패
네, 그거 구십
어.
딜이 확실히 남거든요.
초짜리 그,
아, 일 패가 너무 남아가지고 깜짝 놀랐.
저도 링 바꿔가지고 일 페 때 링 오브 쓰고 이 페 때 웨, 웨폰 쓸게요.
일 패 때는 그냥 오라랑 리퍼만 쓰면 되겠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이 패 때 널널하겠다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맞아?
막타 치실 분?
어어 한번 쳐 볼게요.
어?
어,
떡.
음,
아, 까비.
까비.
에 엠.
까비.
<laughs>
어, 이러면 이제 막 다친 사람 그거죠? <laughs>
아, 예, 예.
<laughs>
원래 제일 많이 친 사람 드랍이 적용된다고는 하더라고요.
네. 오 초?
하나, 둘, 셋.
응?
핫!
한 건가?
끄! 아니!
아 감사합니다.
오, 뭐야, 뭐야, 누가 이겼어, 누가 이겼어.
아니, 왜 이렇게 멀리 가셨대?
나 다 먹었지.
와, 수고하셨습니다.
네,
응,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